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우상 숭배자들과 그에 대비되는 여호와의 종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먼저 1절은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을 찾지 않는 자에게도 먼저 찾아오시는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이렇게 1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던 자들을 먼저 찾아오십니다. 자기 이름을 부르지 않던 나라를 향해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시며 자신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을 거절합니다. 2절부터 7절은 하나님을 거부하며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종일 손을 펴서 옳지 않은 길을 걷고 있는 패역한 백성을 향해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온갖 우상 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3절에 동산에서 제사한다는 것은 사철 푸른 큰 나무 아래에서 드려진 풍요 제의와 연관된 제사입니다. 그리고 벽돌 위에서 분향한다는 것은 벽돌로 된 평평한 지붕 위에서 향을 피우는 일월성신 숭배나 벽돌로 만든 제단에서 우상에게 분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4절에 보면 무덤 사이에 앉는다 그랬는데 이것은 죽은 자들의 영혼과 접촉해서 점을 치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것이고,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낸다는 것은 신성하다 여겨지는 장소에서 그 지역의 수호신이나 조상신과의 교통을 시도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는 것은 우상의 제사에 사용되었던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각종 우상 숭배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각종 우상 숭배에 빠져 있으면서 5절 상반절에 말을 합니다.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 말은 우상을 섬김으로써 자기들의 거룩함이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더 영적이다, 내가 더 특별하다, 이런 소리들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행태에 대하여서 진노하십니다. 6절에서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리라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오래 참고 지켜보셨지만 이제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7절에 보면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너희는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것이고, 너희 조상들은 바벨론의 멸망당해 포로로 끌려갔던 이 귀환민들의 선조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전 이스라엘 조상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해서 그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도 여전합니다. 우상 숭배를 끊지 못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그들의 행위에 심판으로 보응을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찾아오시고 먼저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하나님을 거부하고 버리고 우상 숭배의 길을 고집하면 결국에는 심판이 떨어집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 보일 정도로 죄에 대해서 오래도록 참으시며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돌아올 기회를 충분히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진노의 심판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 심판이 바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하나님이 신경 쓰시지 않는구나, 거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안 계신가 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시는 겁니다. 그 기다림이 다하게 되면 이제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잘 알고서 아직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죄로부터 돌이킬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8절부터 16절은 여호와의 종들과 우상 숭배자들의 대조적인 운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패역하고 불순종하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우상 숭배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지만 신실한 자들, 남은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보통 성경에서는 남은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은 이 남은 자들, 신실한 자들과 연관된 비유입니다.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5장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아멘. 포도원 농부가 즙을 가득 품은 포도송이를 귀하게 다루듯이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신실한 종들, 남은 자들을 그렇게 다루신다는 겁니다. 포도원 농부는 나쁜 송이가 있다고 해서 포도나무 전체를 뽑아버리지 않습니다. 그처럼 우상 숭배자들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전체를 멸해버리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자들, 남은 자들을 위해서 그 땅과 자손을 보장해 주십니다. 9절이 그 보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남은 자들을 위해 야곱에게서 씨, 다시 말해 자손을 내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다에게서 여호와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들을 내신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위해 자손과 땅에 대한 약속을 주심을 의미합니다. 이 자손과 땅에 관한 약속은 상당히 중요한 약속입니다. 자손과 땅에 관한 약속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면면이 이어져 내려온 핵심적인 약속입니다. 이스라엘의 존속, 이스라엘의 정통성과 직결되는 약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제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남은 자들, 신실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신실한 자들, 남은 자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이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혈통상 유대인이라고 해서 모두 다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백성인 것은 아닙니다. 대다수가 우상 숭배하는 상황 속에서도 신실함을 지키고 있는 이 남은 자들이 진정한 여호와의 종이요, 진정한 여호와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언약을 이어가시고 이스라엘을 존속시켜 가시는 겁니다. 이를 흔히 남은 자 사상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사상인데 모두가 부패하고 타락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언약과 당신의 백성을 존속시켜 가신다는 사상입니다. 이 남은 자 사상이 구약에서도 계속 나오고 신약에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갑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아무리 세상이 혼탁하고 교회마저 부패하고 대다수 신자라는 사람들이 실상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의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그런 가운데서 남은 자로 서고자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남은 자들을 주목하시며 그 남은 자들을 지키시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아무리 영적으로 어둡고 부패한 시대라 하더라도 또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같은 그런 암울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여호와를 향한 신실함을 지키는 그 남은 자로 여러분 한 사람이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1절, 12절은 신실한 남은 자들과 대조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 심판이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11절에 갓무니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갓무니는 우상의 일종으로 갓은 행운의 신, 무니는 운명의 여신입니다. 이런 우상을 섬기는 자는 모두 다 칼에 살육을 당한다는 겁니다. 13절부터 15절은 여호와의 종들과 우상 숭배자들의 대조적인 운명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들, 곧 신실한 남은 자들은 배불리 먹고 마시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굶주림과 목마름과 수치와 슬픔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우상 숭배자들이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우상 숭배자들의 이름은 택한 백성이 누군가를 저주할 때 사용하는 이름이 돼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의 이름이 누군가를 저주할 때 아무개처럼 되어라 하는 식의 저주 용도로 쓰인다는 겁니다. 반면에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은 내 종들의 이름은 저주거리가 아닌 이름으로 불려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주거리가 아닌 복된 이름으로 불리우게 된다는 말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자들은 저주의 상징이 되고 신실한 여호와의 종들, 이 남은 자들은 축복의 상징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16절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과 저주로 결론을 내실 때의 모습입니다. 이때 이전 환난은 다 잊혀지고 사라집니다. 어두운 환난의 시대는 끝나고 구원의 시대, 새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때가 되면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께 복을 빌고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게 됩니다. 온 땅에 여호와의 이름이 인정받고 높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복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에게 결론적인 복과 저주를 내리면 그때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 구체적인 모습이 내일 보게 될 말씀에서 자세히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 그 모습은 우리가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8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의 핵심은 신실한 여호와의 종들, 남은 자들은 복을 받고 여호와를 떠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불변의 원칙입니다. 진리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께 내 인생을 맡길 것인가, 아니면 헛된 우상에게 내 운명을 맡길 것인가, 여기에서 복과 저주가 결판납니다. 다른 식으로 말해본다면 대세를 따라 하나님을 떠나 부패와 타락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런 가운데서도 끝까지 신실한 남은 자로 서 있을 것인가, 여기에서 복과 저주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명심하고 언제나 여호와께 우리의 인생을 거는 신실한 여호와의 종들, 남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어둡고 부패하고 타락한 시대를 살아간다 하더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고 각종 우상을 숭배하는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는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남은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남은 자로 살아서 최종적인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이 시대는 혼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패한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 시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합니다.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이 새벽 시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